아니, 그냥 <laughs> 자, 모의번호가 여기 길어, 손석소리. 3번, 6번, 11번, 24, 40, 44, 4번 이렇게 나왔는데, 자, 모당 중복수가 보실까요? 2, 3, 4, 5, 6, 7, 그 다음에 45. 아, 요번 주, 내가 어제 40, 요거 43, 44 봐야 된다고 했는데 딱 나왔네, 여기. 응? 아, 이거 큰일 났다. 요 세 개는 꼭 봐야 될 것 같은데. 요거 43. 네, 어서오세요.
7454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여기가, 난 여기가 땡기는데. 45. 여기가.
선꽃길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요번 주 단대는 꼭 나올 거예요. 단대는 나온다고 봅니다. 저는 단대. 단대 여기서 한 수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단대. 쉽죠? 고르기? 단대. 단대 고르기 쉽잖아요. 여기서. 4번하고 얘는 안 나올 테고. 그러면은 2, 3, 5, 7. 2, 3, 5, 7. 2, 3, 5, 7. 여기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약간 조금 확률이 큰 게 3번, 5번, 7번. 이거 3, 7도 궁합이 좋거든요. 3, 7도. 단대는 한 개 아니면은 두 개까지는 봐야 돼요. 단대. 만약에 얘가 7이 나오면은 두 개까지는 봐야 될 거예요. 두 개까지. 두 개까지는 봐야 될 거예요. 근데 2번은 조금 약한 것 같은데, 2번은 아, 근데 2번이 조금 약하긴 약해. 2번이. 그래서 아직 모르겠는데 2번보다는 3번하고 5번이 조금 낫지 않을까. 뭐 2번도 뭐 가능 없는 게 아닌데 제가 볼 땐 3번이나 5번 정도, 3, 5 정도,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3, 5 정도 보실 것만 같은데, 그리고 여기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15, 16, 17. 여기도 잘 봐야 돼요. 여기 15, 16, 17. 여기는 제가 보기엔 나올 것 같아요. 여기 15, 16, 17. 여기는 꼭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15, 16, 17. 그리고 7끝. 야, 이거 1에서 나올 것 같은데. 1, 2, 3. 그럼 이 7은 조금 약하다고 봐야죠. 응? 1, 2, 3에서 1, 2, 3, 45, 40. 1, 2, 3. 하, 1, 2, 3. 1, 2, 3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 1, 2, 3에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딱 써놨네. 여기 1, 2, 3. 1, 2, 3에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3번 아니면은 5번. 3번하고 5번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 3번 때는. 그리고 중요한 구간은 써줘야겠구만. 단대는 3, 2, 2번은 쓰지마. 2, 3, 5, 7. 우선 잡히는 거 7 여기. 그 다음에 10, 11, 12 여기. 그리고 15, 16, 17, 17 여기, 여기. 그 다음에 20번 때는 23, 20, 24, 25, 26, 27까지. 여기 27까지. 20번 때는. 동현이 형 어서오세요. 여기는 약간 저기 요거까지 해서 여기까지. 자, 이렇게 30번 때는 30, 32 정도, 32, 33, 34, 30, 35. 그 다음에 30, 8, 39, 해서 40 이렇게 43, 44, 45. 네, 당번님 어서 오세요. 자, 이렇게 주초 잡은 거는 이 정도예요. 이 정도. 38도 보긴 봐야 될 것 같은데. 38도. 자꾸. 여기도 봐야 될 것 같고, 38도 봐야 될 것 같아요. 38도 봐야 될 것 같고.
음악인 김동희님 추천 감사합니다.
<laughs> 동현이 감사합니다. <laughs> 비서가 열일하네. 지금 연끝 많이 보시지? 연끝.
영끝 안 보시나? 영끝 봐야,
라파엘란젤님 추천 감사합니다.
영끝 봐야 될 것 같은데. 영끝 정도는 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지금은 디아중님 추천 감사합니다.
<laughs> 원래 그런 데도 있어요. 큰 거로 우선은 영끝이 나온다고 하면은 여기서 보면 될 것 같아. 여기서 그리고 저번 주도 모의번호에서 안 나왔지. 내가 보기 저번 주 모의번호에서 안 나왔을 것 같은데. 저번 주 모의번호에서 안 나왔을 건데. 그거 봐, 모의번호에서 안 나왔잖아. 그럼 요번 주는 좀 봐야 될 것 같아. 모의번호. 모의번호는 요번 주 봐야 될 것 같아. 네. 소리 나요. <laughs> 그러니까 이번 주는 모의번호에서 봐야 될 것 같아. 여기서 봐야 될 게 3번, 11, 24, 40. 강한데 6번 빼놓고는. 내가 봐도 여기는 봐야 될 것 같아. 0. 뭘 잘 뽑아. 뭘 잘 뽑아. 아, 예상수. <laughs> 언제는 못 뽑았어? <laughs> 언제는 못 뽑았어? 아니, 이러면 뭐하냐고. 금요일 되면 또 이상한 번호 가는데. <laughs> 아, 뭐, 금요일, 에? 내복 아닌데? T인데? T야. 이렇게 뽑으면 뭐해. 나중에는 산으로 가잖아. 뭐야? 어디 갔어? 나중에 산으로 가잖아. <laughs> 나중에 산으로 가니까 문제지.
내복 아니라고. 티야. 아, 기모 달린 티라고. 내복 아니야. 아, 그러니까 여기가 맞는 것 같아. 그래도 사끝은 19번 봐야 돼요. 19번. 국굿이 출이긴 출인데 내가 봐도 국굿 출이요. 국굿은 출인데 지금 29번은 맞다 같고 지금 요렇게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 국굿은. 국굿은 여기서 봐야 될 것 같아. 여기 국굿. 요번에 10대 조심. 아, <laughs> 아이고, 조심. <laughs> 아, 10대 조심. 요번에 10대 조심해야 돼요. 10대. 10대 무서워요. 10대 요새. 10대들 요새 무섭지? 요번에 10대들 조심해야 돼. 자판 조심. <laughs> 그러니까. 그렇지요. 여기서는 국굿이 나온다면 여기서 나올 것 같아. 아니면 39가 또 나오던지. 국굿이 나온다면은 여기나 39가 또 나오던가. 29는 내가 봤을 때는 조금 약해요. 29는. 근데 19번이 좀 괜찮거든. 19번. 아까 누가 17번 얘기했는데? 뭘 안 나와? 아, 9번 당첨 숫자? 안 나올 수도 있지. 근데 그것도 간혹 나와요. 간혹 나와서 17. 10대는 진짜로 조심해야 될 게 10, 11, 12, 15, 17, 19. 여기, 아, 여기서 내가 볼 때 여기 한순 100% 나올 것 같아. 여기서 10대가 나온다고 하면은, 10대가 나온다고 하면은 여기서 나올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여기.
여기 이게 잘 나오잖아. 11하고 17. 저번에 몇 번 12하고 14? 17번도 잘 봐야 돼요. 여기는 집중적으로 잘 봐야 돼. 요번에 10대를 약간 조심해야 되고. <laughs> 그리고
윤주구칠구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추천 감사합니다. 3대가 조금 쌍수를 보신다고 하면은 11번 30, 33, 4, 4, 4 요렇게인데, 이 11번하고 14, 44 요 아직 22 잡히는 게 없어요. 22는 내가 볼 때는 나오기 좀 힘들 것 같은데. 쌍수는 지금 요거 같아. 요거 11번이나 44. 아니면은 요번 주도 안 나오고 다음 주 혹이 바뀌고 나서 나오지 않을까. 혹이 바뀌고 나왔어. 내가 볼 때는 요번 다음 주 나올 것 같아. 혹이 바뀌고. 원래 한 번 안 나오면 계속 안 나오잖아. 혹이 바뀌고 나오지 않을까. 아, 나는 44보다 43 같은데. 43, 45. 아니면 연번을 보시던가. 얘네 둘이는 같이 안 나올 거예요. 43하고 45는. 이걸 잘 생각하셔야 돼. 예, 그치. 연번. 요 43하고 44, 45는 같이는 안 나와요. 나와야 둘 중에 하나는 나올 거야. 만약에 나온다고 하면은. 그러면 얘 44를 끼고 44, 45 연번을 보시던가 43, 44로 보시던가 연번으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 그러면 4대가 두 개인데? 그럼 어디가 멸이 된다는 건데? 4대가 두 개 나오면은?
3대가 멸되려나? 3대? 3대. 3대 아니면 2대가 멸되려나? 지금 3대가 멸됐잖아. 모의번호에. 그쵸? 40번이 나왔으니까. 그렇지. 20번. 아니, 20번 때는 내가 볼 때 여기는 나올 것 같은데? 여기 23, 24, 25. 여기는. 이게 저번 주에 나와야 되는데 계속 안 나왔거든요, 우리가. 뭐 24가 나올 수도 있고, 지금. 다시. 25, 24. 아, 여기는 24, 25, 26. 30, 내가 봐 30대가 매일 되지 않을까? 똑같이. 아마도 30대가 멸되지 않을까. 아, 두 구간이 멸이 된다면은 어디 한 구간이 멸이 되겠지? 오, 여기. 아, 이거 저번 주에 뒤통수 당했어, 여기. 지금 저번 주에 뒤통수 여기야. 24, 25, 26. 31, 36. 여기가 뒤통수 당해가지고, 아, 만약에 여기서 나온다고 하면은 여기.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던데, 여기. 33, 34, 여기 32.